저기 있다.
어디?
쌀파 쪽에 있어?
하나 잡았고.
아니, 얘는 잡았어.
아니, 안에 있어, 안에.
끝, 끝.
오케이.
아,
까주는 내 킬, 내 피, 내 킬 가져갔어.
그만 먹어, 이 새끼야, 근데.
오빠, 괜찮아.
<laughs>
안 가져왔으면 오빠가 사망했을 수도 있는걸?
<laughs> 아, 그만 먹으라는 게 너무 웃긴데요? <laughs> 봤, 그거 봤죠?
어, 겁나 먹고 있네, 이 쌍놈 새끼. <laughs>
<laughs> 아, 여기 있다, 있다. 아니야, 여기 능선. 여기 붙었어, 능선까지. 여기, 여기 중간.
바로 앞에 있네.
어. 내가 좀 때렸는데.
핑 좀, 그거 이 번 핑이야?
어, 그 중간 능선에 있었어. 동크 저 앞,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어, 어, 여기 뒤에, 뒤에.
얘들아, 얘들아, 배율 좀 줘, 배율. 배율 바닥에 떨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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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배율 바닥에 떨고.
아, 뭐야. 밑에, 밑에.
따개비, 따개비.
밑에, 밑에.
아, 배율 좀, 배율 좀 떨고 주지.
하나 집, 하나 집 쪽.
아!
하나 집 쪽.
따개비가 아니라 집이야, 집.
그러니까 배율 없어서 못 잡는다고!
아니, 따개비도 있어.
오빠, 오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라도 줄게. 따개비 있다고? 아니야. 따개비가 아니라 건너편 아니야?
건너편 집도 있고 따개비도 있었어.
오빠 일단 여기, 여기 밑에 있었어.
올라온다. 잠깐만.
올라온다.
어? 아, 안 돼. 잘못 잡아.
걔한테 붙는다. 동주한테.
나이서.
사망인데?
바로 산대.
동주 너 나가 나가 너 집 너 그 그, 그쪽으로 나가. 어, 그쪽 말고.
뒤쪽, 어, 뒤쪽으로 가줘. 어.
내가 동주 살릴게.
어, 그쪽에 있어. 그쪽에 있으면 안 맞아. 그쪽에 있으면 안 맞아.
바로 살려.
나 먹을 게 없거든, 어차피.
아, 너 저기 핏바로 내 구상 줄게, 구상.
그쪽에 있으면 안 맞아.
야, 핏바로.
그리고 내, 내 시체 쪽에다가 연막 까고 먹어. 내 시체 쪽에다가 연막 까고 먹어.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모르지 않을까?
음, 배율 먹어야 돼, 배율.
아니야 아니야. 보여 보여 보여. 너 씨. 걔 카우팔이야.
뭐야?
연막 까고 먹어. 내 시체 쪽에.
얘는 어디 사냐?
배율이랑 좀 그래. 너 기먹어리 기먹어리니까. 내 거 시체는 맛있게 먹고. 응?
와, 오빠 진짜. 오, 오빠, 우리 집 줘!
야야야 사람 사람 있어.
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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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우리 뒤에 집.
집 안에? 우측 집?
아, 아니, 그, 담벼락에 있었어.
담벼락 담벼락 집.
이 밑에, 우리 바로 운방향 바로 밑에.
그래 내가 내가 잘못 여기 삼 번 핑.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야, 얘 올라간다.
어, 확인, 확인.
근데 내 핀 찍은데. 안 쏜다?
여기서 잠시 대기.
와, 씨, 깜짝 놀랐어.
그래 내가 내가 맨 처음에 봤었는데
둘, 둘, 셋, 저 앞에 셋.
왜 안 쏘냐 근데?
올라간다, 세 명. 근데 나 봤을 수도 있어. 어, 뭐야.
아,
동크 죽었어?
쟤 핵이다 핵.
나 던져줄게, 내가.
드링크 있어?
two stack이야. 빨리 살려야 돼. 어. 왼쪽, 왼쪽으로 뛰었다.
이거 다 올라가.
위로 올라가서 다 위로 올라갔어.
왼쪽으로 올라갔다.
그냥 무시하고 가자. 빨리 피 빨아.
여기로 올라갔어, 여기로.
동주.
삼 번으로.
나 드링크 좀.
위로 올라가야 돼.
드링크가 없어.
피 빨고 올라와.
쟤네 내려가 오른쪽 간다.
일단 드링크 하나 줄게. 들어가야 돼. 쟤 핵 아니야.
와.
나, 나 똑같이 빼꼼했는데 나 못 죽이던.
차차 처음에 네가 처음에 봤을 때 쐈으면 이겼는데.
아니야. 그렇게 했으면 나는 네 명한테 쟤네 세, 네 명이었는데 내가 어떻게 이겨, 바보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어, 야, 저, 뭐야, 앞에 보급 뭐야?
어디? 어디?
위에, 위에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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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어, 고기, 고기. 오, 오 보이잖아, 고기.
먹은 거 아니야?
보이잖아. 안 먹은 것 같은데? 야, 엎드리지 말고 먹어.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엎드리지 말고 먹어.
아니, 먹었어, 먹었어.
아,
야.
이게 근데
아유, 안.
아, 뒤에 온다고. 뒤에 한 팀 온다고.
건너야 돼, 얘네 길? 그러니까 여기 어느 쪽, 아, 보이네.
야, 아직 못 잡았냐?
차차, 어, 나, 나 깜짝 놀랐다. 못 죽여서.
아니, 하나 잡았던데? 그냥 얘, 얘 있던 애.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확킬 내지 마, 확킬 내지 마.
그래.
내려가지 마. 어차피 제 자기장 아파서 죽어. 어차피 죽어. 원 걸렸어.
근데 하나 어딨어?
원 걸렸어.
여기 왼쪽, 왼쪽 동거 있었는데? 왼쪽?
원 걸렸어. 조심해. 원 좋아.
둘인데 지금 하나 잡았어?
한 명 그, 동크랑 잡았어.
그럼 경박사로 끝났나 보다 그럼.
원 걸렸으니까 조심해.
근데 한 명이 살았어.
하나 더 있는데?
경박사 하나 뜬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아니 안 떴어.
아, 근데 걔,
지금
못 봤어?
걔, 걔 경박사 아니었던. 기절 안에 있었는데, 한 명. 근데 걔 경박사로 기절한 거야?
기절은 경박사 기절이야.
아, 그래?
어.
근데 어쨌든 그래도 기절이야.
많이 쳐맞았거든 걔는.
그래도 기절이야.
원 좋으니까 형 언덕 위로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무 가운데라. 그럼 옆각 체크가 안 돼가지고 천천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뒤에 오는 애도 있을 수도 있어. 뒤에 자기장 오는 애들 보면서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안 들어가도 돼. 원 걸렸어.
안 들어 우리 걸린 거야 지금.
어, 원 지금 원 걸리니까.
이 밑에는 없는 것 같아 지금.
잠깐만 밑에 한 번만 더 체크해볼게.
와, 와.
깜짝이야. 어 됐어.
음, 다 닦은 거고.
어 그럼 여기 끝난 거고.
차차, 네가 엔더블유 밑에, 엔더블유 밑에 왼쪽 밑에 거기 잘 봐야 돼.
어?
차차, 어 그쪽 돌아오는 거 봐줘야 된다.
어, 그쪽을 봐야 돼.
차차.
얘네 깎아서 내려오는 걸 봐야 돼.
일,
깎아서 오- 오는 걸 봐야 돼.
지금 우리 삼, 삼이야 삼.
일단
야, 네 대가리 보일 거야.
삼삼일 수도 있고 삼일일
야, 네 대가리 좀 보여. 뒤 들어가. 어.
동주 여기 봐줘. 내가 앞에 더 전진할 테니까.
이거, 이거 드세요.
또, 또 우리 원 걸렸어.
어, 원 좋아.
어 좋아.
여섯 명. 야, 여섯 명.
출발해놔.
나 앞에까지 붙는다.
네.
뭐 in circle?
저 보급까지 붙을 거야, 나 보급까지.
오케이. 나는 오빠 붙, 붙으면 난 좀 이따가 천천히 그냥 저기 앞에 돌까지 붙을게.
앞에 돌 찍어봐봐. 원 걸리는데. 차차.
걸릴 것 같은데?
야, 한가운데다, 야.
여기는 내가 봐. 어, 나,
수류탄.
원 한가운데다.
나,
수류탄 있어?
어, 야, 연막.
수류탄? 수류탄 있어?
여기 있다 확인. 저거 하나 확인. 내 정면.
차차, 네 왼쪽 잘 봐야 돼. 밑에, 밑에, 밑에 쪽 잘 봐야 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여기까지 내가 그냥 여기까지 봐봐.
동주가 우측 빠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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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왼쪽 발소리. 차차. 그 말고 그 오른쪽 거기 정면. 어, 거기 발소리. 왼쪽. 살짝 왼쪽. 에, 왼쪽 거기 발소리였어. 그 나무에 있어. 나무에 있어. 왼쪽 거기 나무에 있었어. 발소리 났어.
오케이. 어차피
여기 이쪽에서 발소리 났어.
화면
이쪽에서.
어,
기절이었지.
쟤 근데 살렸나 보다. 킬 안 들어왔어.
형 waypoint 쪽에서 발소리 났어.
아직 근데
살렸나 봐. 살렸다.
아직 몰라. 근데 살릴 수 있을 것 같긴. 어, 우리 또
살렸어, 살렸어.
원 또
걸렸어.
살렸어, 살렸어.
차차는 원 걸렸어.
경박 기절 하나.
어, 그러네? 이사, 이 와중에 경, 경박사가 하나 있다고.
어, 나 지금 술탄 쏜다. 누가 나한테.
너 너 너 아, 위치 안 와봐.
어, 나한테. 이거 뭐 던져.
야, 너 살짝 피해. 그냥 거기 있지 마. 피해.
나이스, 동주.
거기다.
나이스!
오케이!
우후! 히히. 그래도 어, 나 왜 이렇게 많이 때려?
차차.